네. <clears throat> 매일예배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 5월달 5월 1일부터 하는 그 말씀입니다. 네, 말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인정하십시오. <clears throat> 아론의 지팡이의 쌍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직분의 정당성을 드러내는 본문입니다. 1절에서 7절 반역이 하나님 주신 명확한 증거. 1절에서 7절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앞에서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라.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팡이대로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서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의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clears throat> 그 중에서 12개의 지팡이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여기서 뭔가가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향한 명확한 부르심과 직분을 드러냅니다. 예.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운 사역자를 참된 직분자입니다. 예. 때로는 사람이 세웠다를 봐지지만은 그 뒤에는 하나님께서 간섭하셨다는 겁니다. 예. 저 또한 뭐 이렇게 평생 집사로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집사로 있다가 40 후반까지 제가 교회 집사로 있다가 전도사 이제 신학을 하고 전도사를 받고 그 이후에 또 이제 목사까지 받아야 될 것인가 고민하다가 제가 어느 날 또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또 신학을 마무리하게 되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직분을 하나의 섭리 가운데 세우는 것 같아요. 자, 8절 9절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 대해서 초자연적인 생명력에 대해서 또 보여줍니다. 8절 9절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지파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의 지팡이를 집어들더라. 죽은 지팡이가 생명이 난다. 참 이거는 특이한 거죠. 하나님 부르시면 생명을 주는 겁니다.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난다. 점진적으로 충만한 증거고요. 단순한 표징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는 참된 생명과 열매의 예표입니다. 10절에서 13절. 여호와 앞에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 지팡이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에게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13절까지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증거되는 직분자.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를 다시 꺼내어 언약궤 앞에 보존하게 하고요. 영구적 증거를 나타냅니다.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두려워하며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세우신 직분은 단순한 직책이 아니라 백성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교회 직분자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의 증거에 있어야 하며 백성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질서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세우시고 조직을 세우신단 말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주님의 구원 사역을 우리 성도를 통하여 믿는 자를 통하여 직분을 주시고 그것을 완성하기 위해 리더십을 주신단 말입니다. 신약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시고 그분 안에 생명이 있기에 열매가 맺히지는 겁니다. 자, 기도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연히 받았던 나의 직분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에 대해서 그러한 깊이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러한 사명을 우리 믿는 자를 통하여 구원 사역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